안녕하세요. 유튜브 루오피스입니다. 십일월 십칠일부터 부정행위에 대하여 강력하게 처벌됩니다. 오토마우스 매크로 기능을 제공하는 마우스를 사용하여 반동 제어 및 단발 광클 등 게임 플레이에 영향을 줬는데요. 이제 공정한 플레이를 저해하는 하드웨어 기기를 사용할 경우 서비스 이용 제한 등 매우 강력한 제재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또 비인가 하드웨어를 개발, 광고, 거래, 배포를 할 경우 게임 내 제재는 물론 관계 법령에 따라 사법기관에 수사를 의뢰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운영정책 변경사항은 삼십 일 이전에 안내를 한 후 변경이 가능하기에 시월 십오일에 변경사항을 안내하여 이제 그 효력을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래도 제 생각으론 대응이 너무 늦지 않았나 싶습니다. 보이는 운영정책만 변경하는 것이 아닌 실제로 강력한 처벌을 하여 클린한 배틀그라운드가 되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